네, 반갑습니다. 코인정보티비 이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시월 십일 금요일이고요. 자, 시간 잘 확인해 주세요. 자, 일단은 지난 추석 연휴가 굉장히 길었는데요. 다들 잘 보내셨죠? 자, 그만큼 저 이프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도 진짜 꽤나 많은 단기 수익들을 확보했습니다. 지금 계신 분들은 제가 따로 더 짚어드리지 않아도 다 아시죠? 자, 일단 비트코인만 봐도 당장 어제 거의 일억 팔천만 원에 가까운 업비트 신고가를 갱신을 해주었는데, 자, 물론 그만큼 여기서 심리적 저항이 작용할 가능성도 있어서 한번 조정 줬다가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당장 요번 주말까지의 요 시기가 가장 중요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또 리스크도 좀 있기 때문에 그만큼 좀 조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급등코인 가져왔는데 소개해드리기 전에 이번 연휴 동안 챙긴 수익부터 바로 오픈할게요. 자, 일단 시월 육일 추석 당일 월요일 셀로 십사 퍼센트, 자, 다음날 시월 칠일 펌프펀 십일 퍼센트, 자, 시월 팔일 수요일이죠. 레이어제로 십육 퍼센트, 에이더블유이 이십이 퍼센트, 자, 마지막으로 오늘 아침 드리프트 십육 퍼센트까지. 자, 이번 주만 해도요 이미 익절한 코인들로 팔십 퍼센트 수익 연결해 드렸습니다. 자, 그 외에도 보유 중인 종목 지금 빠르게 짚어드리면은 솔라나, 도지, 이더, 비케, 뭐 빔, 위에 비트코인부터 수이, 뭐 퀀텀, 옴니, 에이셔, 카이토 등등 굉장히 많죠. 이것도 제가 계속적으로 실시간 매도 타점 잡아드리고 있고, 남은 시월 더 큰 강세 전망이기 때문에 아직 안 계신 분들 지금이라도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서둘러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또 제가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지만 정보방은 백 퍼센트 무료예요. 아무런 입장 조건이나 비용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타점만이라도 가볍게 참고해보세요. 아시겠죠? 자, 그럼 본론으로 넘어와서 오늘 소개해드릴 한 주 마무리 코인 바로 라그랑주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요번 주말 내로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는 충분히 먹을 코인이니까 자, 쉽고 짧은 내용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얘는 네 시간 봉으로 제가 살펴볼 거고요. 업비트에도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죠. 구월 십팔일에 했으니까 한 달도 채 되지 않은 코인이에요. 자, 그래서 네 시간 봉 일단 이평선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평선 보시면은 요 위에 쪽에는 오일선과 이십일선, 아래쪽에는 육십일선과 백이십일선, 자, 각각 이평선들끼리 지금 동시다발적으로 골든크로스 시그널이 나오고 있어요. 이로써 이제 얘네들 다 정배열로 갖춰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렇다는 거는 단기적인 모멘텀은 지금보다 한층 더 강해지겠죠. 이 추세의 강도를 담당하는 게 모멘텀인 만큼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 여력도 충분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미리 그어드린 요 가로줄들 보이시죠? 각각 매물대고요. 그 중에 맨 아래쪽 요 오백팔십 원 라인이 꽤나 많은 횟수만큼 저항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가로 라인과 아래쪽에 저점 올라가는 요 추세선을 기준으로 봤을 때 하나의 패턴이 완성되죠. 자, 제 영상 자주 보신 분들이라면 이미 한 번에 눈치채셨겠죠. 바로 자, 단기적인 상승형 삼각 수렴 패턴입니다. 이 패턴은요, 고점은 유지하되 저점은 서서히 올라가다가 이 수렴 끝에서 높은 확률로 어, 상방 돌파하는 그런 고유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전반적인 그냥 다른 시그널들과 같이 봤을 때 오히려 하방 이탈보다도 지금 상방으로 돌파할 가능성이 훨씬 더 유력한 상황입니다. 일단 아까 말씀드린 이평선 정배열 구조도 그렇고 지금 저점도 꾸준하게 올려주었을 뿐더러 지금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게 눌림목 자리를 주면서 여기 아래쪽 추세선에 근접한 상황이죠. 자, 그래서 반복적으로 이렇게 지지를 받쳐주고 있는 이 추세선 라인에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지금 라그랑주 현재 단기적인 상승형 삼각 수렴에서는 자, 지금 딱 매수에 나서게 된다면 손익비도 훨씬 좋겠죠. 이렇게 눌리고 있을 때 싼 가격에 살 수 있다 보니까. 그래서 자, 손절 기준은 여기 이전 저점까지만 바라보면 되겠고요. 뭐 그래봤자 마이너스 오 퍼센트도 채 안 됩니다. 반면에 자, 상방은요, 여기 오백팔십 원 매물대를 넘어서 빠르면 요번 주말 내로 육백사십 원대까지는 진짜 무난하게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자, 다음 주 사이클까지 본다면은 칠백 원도 충분히 갑니다. 그래서 자, 가장 보수적으로 봤을 때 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의 이런 급등 수익 노려볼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거죠. 자, 일단 오늘 벌써 금요일이기 때문에 당장 주말 대비도 하셔야 됩니다. 적어도 이 라그랑주라도 소액 담아 보시고 자, 추가적인 수익 잘 챙겨 가시길 바라겠고요. 제 정보방은 연중 무휴라서 지난 추석 때도 다 대응 잡아드렸고, 어, 다가오는 이번 주말에도 제가 실시간으로 다양한 고급 정보들 그리고 영상에서 공개하지 않는 그런 자, 추가적인 급등 코인 다 잡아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영상만 보고 혼자 매매하면서 효율 없는 그런 투자는 하지 마시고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지금 들어오셔서 같은 종목이라도 남들보다 훨씬 큰 수익으로 꾸준하고 안정적으로 좀 이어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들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영상은 제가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